아빠는 언제쯤 돌아오실까?
어, 벌써 교대 시간이라고?
자, 음? 음! 음! <laughs> 오, 귀한 손님이네. 안녕, 안녕. 표정 보니까 골치 아픈 일은 없는 것 같은데. 아, 모라는 못 벌겠군. 편해. 아주 좋아. 너 내가 외경의 능력에 대해 진작에 알고 있다는 거 잊은 거야? 그건 좀... 내가 잘하는 분야가 아니야. 그리고 난 이미 여기에 살고 있잖아? 더 이상 고민할 필요가 없지. 나한테 마음 쓰지 말고 너한테나 신경 써. 너 내가 외경의 능력에 대해 진작에 알고 있다는 거 잊은 거야? 그래. 내 생각엔 법전을 따로 보관할 수 있는 방을 만드는 게 좋을 것 같아. 하지만 네 집이니까 규칙은 네가 정해야 해. 나한테 마음 쓰지 말고 너한테나 신경 써. 아, 모라는 못 벌겠군. 수다 좋지. 근데 난 입만 열었다 하면 주체를 못하거든? 넌 항상 말수가 적은데 너무 정신사납지 않겠어? 아, 그럼 됐어. 왠지는 모르겠지만 네가 그렇게 말해주니까 엄청 기분 좋은걸? 이왕 이렇게 된 거 대화 주제는 네가 골라봐. 어, 재밌는 화제가 이렇게 많은데 기어코 이런 짜증나는 주제를 물어보는구나. 그런 거였구나. 고마워. 응, 응. 그럼 저번에 민사 사건으로 상담하러 온 고객에 대해서 말해볼까? 너무 정신사납지 않겠어? 에, 그냥 듣기만 한다고? 수다는 서로 주고받아야 재밌지. 그리고 난 이야기꾼도 아니라고. 이미 천직을 찾았으니 내가 이야기꾼이 될 일은 절대 없을 거야. 어, 재밌는 화제가 이렇게 많은데 기어코 이런 짜증나는 주제를 물어보는구나. 그런 거였구나. 고마워. 같이 낚시하러 갈래? 너랑 나 단둘이 그 조그만 녀석도 떼놓고 말이야. 왜냐고 물어볼 거지? 혼자선 재미없잖아. 아무리 많이 잡아도 기껏해야 할머니 좀 나눠드릴 텐데. 너도 알잖아. 고객이나 친구들이랑 가면 진짜 실력을 발휘할 수 없단 거. 아무리 생각해도 네가 제일 적당한 것 같아.
어, 아니야. 에이, 그냥 너랑 둘이 놀러 가고 싶은 거지. 조용히 방해받지 않고 둘만의 시간을 즐기는 거야. 일할 때 말고 내 대단한 모습도 보여줄 겸. 뭐야. 그럼 약속. 이건 너와 나 사이의 중요한 계약인 거다. 아무리 생각해도 네가 제일 적당한 것 같아. 어, 아니야. 에이, 그냥 너랑 둘이 놀러 가고 싶은 거지. 조용히 방해받지 않고 둘만의 시간을 즐기는 거야. 일할 때 말고 내 대단한 모습도 보여줄 겸. 오, 그럼 더 재밌겠는데? 그럼 약속. 이건 너와 나 사이의 중요한 계약인 거다. 응, 좋은 아침. 너도 나처럼 빨리빨리 해. <laughs> 잘 자. 만약 꿈에서 율법의 허점을 발견하면 나한테 와서 꼭 알려줘야 해.
너구나. 설마 날 보러 온 건가? 일심정토와 비교하면 여긴 훨씬 시끄러운 편이지. 아니, 걱정 마. 시끄러운 건 외부 상황일 뿐 내 마음은 여전히 평온해. 응, 이해해줘서 고마워. 좀 더 이대로 있을까? 네가 옆에 있으면 아무 말 하지 않아도 마음이 편해져. 이런 변화가 싫지 않아. 내 마음은 여전히 평온해. 영원의 이념에 어긋나는 것 같군. 다시 생각해보지. 좀 더 이대로 있을까? 네가 옆에 있으면 아무 말 하지 않아도 마음이 편해져. 이런 변화가 싫지 않아. 설마 날 보러 온 건가?
그래, 마침 나도 묻고 싶은 게 있었어. 어떻게 그렇게 맛있는 디저트를 만들 수 있는지 궁금해. 최소한 내 입맛엔 아주 잘 맞았거든. 실패할 수도 있지만 그렇다고 해서 다시 도전하는 걸 포기하지 않고 시도하는 과정에서 섬세한 테스트를 통해 결과를 분석하고 경험을 쌓는다. 뭐, 이런 뜻인가? 기억할게. 너한테 확인도 받았으니 다음에 쇼군의 인형을 개선할 때 이 방향으로 시도해보지. 응? 난 요리를 못한다고 말했을 텐데. 하지만 이 질문이 너랑 아예 관계가 없는 건 아니야. 더 강한 쇼군은 다양한 위기에서 널 지켜줄 수 있잖아. 최소한 내 입맛엔 아주 잘 맞았거든. 염원? 더 맛있는 디저트를 만들고 싶다는 것도 염원이 될 수 있을 줄이야. 아니, 잘 생각해보면 그렇게 간단한 문제가 아닌 것 같아. 염원이라는 건 먹는 사람을 만족시키고 싶은 마음을 말하는 거지? 기억할게. 너한테 확인도 받았으니 다음에 쇼군의 인형을 개선할 때 이 방향으로 시도해보지. 응? 난 요리를 못한다고 말했을 텐데. 하지만 이 질문이 너랑 아예 관계가 없는 건 아니야. 더 강한 쇼군은 다양한 위기에서 널 지켜줄 수 있잖아. 그래, 검을 뽑아. 그럼 준비되면 다시 와. 난 시간이 아주 많으니. 네 검술 실력이 녹슬진 않았는지 내가 이 검으로 확인해보겠다. 물론이지. 검이 맞닿는 순간 또한 영원할 수 있어. 이렇게 하면 네 마음을 느낄 수 있지. 이는 어떠한 언어보다 간단 명료하고 직접적인 방법이자 내 존재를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이기도 해. 어? 눈치챈 거야? 꽤 잘 흉내냈다고 생각했는데. 됐어. 그냥 말할게. 사실은 너랑 겨뤄보고 싶었어. 내 일격을 막아내는 사람은 많지 않거든. 게다가 너랑 같이 연습하면 즐거우니까. 네가 내 상대가 돼주지 않을까봐 쇼군인 척한 거야.
딱 잘라 거절한 건 아니니까 승낙한 거지? <laughs> 그럼 준비 제대로 해와. 절대 안 봐줄 거니까. 벌써 밤인가? 그럼 가서 쉬도록 해. 잘 자. 평안한 꿈을 꾸길. 설마 날 보러 온 건가? 좋은 아침. 인사를 주고받았을 뿐인데도 힘이 난다니 정말 신기해.